허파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식구들 많이 모였을 때 순대 같은 거 만들어 드셔도 좋아요. 대창을 사다가 선지 이런 거 해서 순대 만들어 먹습니다. 그러면 이제 순대가 아주 맛있어요. 구워져서 찍어 드셔도 되고 아니면은 전골을 하셔도 되고요. 근데 손이 좀 많이 가죠? 이런 건 집에서 잘 안 해 드시죠? 소스 맛있게 해서 찍어 드시면 부속물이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볶아 드시기도 하고요. 파는 지금 이렇게 물에서 기르고 이걸 잘라서 먹고 있습니다. 끼리 마늘은 이렇게 슬라이스해서 쓰고 있고요. 요거는 말린 생강입니다. 그냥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잘려요. 두 수저 정도. 기름기가 없으니까 식용유는 조금 넣어줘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말린 생강을 술에 넣어서 이렇게 생강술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거 비린내 안 나게 이렇게 넣어줍니다. 생강술. 생강도 넣었고요. 말린 생강. 그냥 드시는 것보다 느끼하거나 그렇진 않죠. 이렇게 양념이 들어가니까. 그리고 후추 갈아 넣어줍니다. 후추. 그리고 윤기나게 물엿 한 수저 넣어줍니다.